한동훈은 내가 봤을 때 눈치도 없다. 두 가지 금기어가 있어요. 윤석열 대통령에게는 아리백, 김건희에겐 디올백.
겸손해서 안기령 후임으로 20명 정도 검토하다가 아나운서 경력도 짧고 그 언론사 인턴 기자 경력도 짧은데 목소리 톤이 좋고 공통 질문 중에 한동훈 비대위원장 어떻게 생각하냐 이게 있었어요. 다들 여러 가지 답변을 했거든. 근데 이번에 김진 기자가 한 줄로 뭐라고 그랬냐면 기괴합니다. 이걸로 합격했어요. 한동훈 비대위원장에 대해서 다들 이상하다고 생각해요. 이상하다고 말을 못해. 기괴하다고 말해도 된다는 걸 더욱 알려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좀 모아봤어. <laughs> 이게 까치발 처음 들킨 날이야, 이 날이.
두 번째다.
<laughs> 내 생각에는 이재명 대표하고 키가 비슷해.
작을 것 같은데.
작은 것 같은데. <laughs> 그 다음에 생닭.
생각. 출퇴근을 보장하라.
자기가 묻힌 거.
아.
자기가 묻히잖아. 계속 묻혀, 자기가. 딱 붙이고. <laughs> 손 확인. 묻히고.
이 와중에 리어카에는 연탄이 하나도 없네요.
묻히고. <laughs>
아, 내려놓고 오는.
팔 확인하고, 묻히고.
선명한 손가락 자국 봐.
그렇지. 자, 그 다음에 또 볼까? 요거. 요거 우리 좋아하는 대목 아니야. <laughs>
가봤는데요.
자, 그 다음에, 아, 요거 최신이거든?
아, 폴짝폴짝.
요거? 이 계양에 갔을 때예요.
점핑. 한 번 더. Jumping. Everybody. <laughs> Jumping.
<laughs> 이거 어딜 가는 게 아니고 임하시는 거예요. 나를 얼마나 보고 싶어 할까, 사람들이. 또 이것도 재밌어. 이것도 봐요.
아, 이거 먹여주는 거.
먹여주기.
자, 시장에 가가지고 후보들은 <laughs> 강아지한테 먹이듯이.
먹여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눈을 마주치고 입을 바라보는 게 사람의 소통 방식이에요. 먹을 때 이렇게 좀 아무리 트러플이라지만
<laughs> 양쪽 동시로, 양쪽 동시로 이렇게 <laughs> 양쪽 후보를 쳐다보지 않고 카메라를 봐요.
카메라를 봐, 자기는.
이거는 은총을 먹이는 거거든요. 나의 은총을 먹어라.
그런 연장선에서 무슨 얘기가 나냐면 너무 친윤공천으로 가는 거 아니냐. 제가 출마 안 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똑같은 거예요. 천상계에서 내려와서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이 일을 하고 있는데 내가 출마조차 안 한단 말이지. 근데 니들이 왜 잔소리야. 나는 다 정리된 거지.
내가 안 한 것으로 다 정리된 거잖아.
그거예요. 천상계에서 내려오셔가지고.
그러니까 임하시고 은총을 나누고 있는 거예요.
예.
너희들에게 세례하노니. <laughs> 이거거든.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날지니.
그러니까 <laughs> 점핑하고 혼자. <laughs> 그 미취학 아동들이 신나가지고 막 방방 뛸 때 있잖아요. 그런 거야. 사람들이 날 봐야 되는데? 내가 임하셨는데?
중2의 수준에 못 이룬 정말 미취학 아동 정도.
사실 이게 굉장히 예의 없는 짓이거든요.
무례한 얘기죠.
보통은 먹여주면서 산소를 바친다든가 자기도 모르게 얼굴을 마주친다든가 후보를 띄워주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자기가 주인공이거든. 은총을 바꿔라. <laughs> 나의 피다. 나의 오징어다. <laughs>
근데 그분들도
오징어와 한동훈 비대위원장 강렬한 유사점이 있긴 합니다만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기괴하다고 생각되는 사진은 그 생닭 사진이에요.
이거?
고급 관용차 카니발, 저게 영화에서 보는 몽따주 기법이라고.
아, 이거 안에서 이거?
저게 제가 혼자 심심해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눈이랑 안경을 오려가지고 생닭에다 붙여봤어요. 한동훈 비대위원장 얼굴에 주름이 꽤 많지 않아요?
요새 한동훈 비대위원장 자세 관찰했잖아. 이유는 모르겠는데 손이 굉장히 거칠어요. 내가 사진들 다 확대해서 보거든 나는. 주부습진이 심각한 정도에 다다르는 정도로 손이 거칠더라고. 이유는 모르겠어.
사랑으로 넘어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이제 관심이 없었어.
<laughs> 아, 이제.
어떤 사람인지 알겠어.
아. 스핑크스 고양이랑 느낌이 너무 비슷한 거야.
어디로 가려고 그래?
에? <laughs>
<laughs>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 메시지가 뭐야 도대체? 당신들께 임하여 당신들처럼 온누리 상품권을 가지고 시장에서 파는 생닭을 샀다.
하늘에서 서민의 세계에 임하신 나를 보라. 이런 거 아닌가?
나는 관대하다.
나는 관대하다 그 사람 300에 나오는 그 대머리, 아니.
서민들의 삶과 가까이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고른 게 연탄을 바르는 거고, 한 번도 그런 거를 해본 적도 없고 그냥 이 사람의 머릿속에 서민의 모습인 거예요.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래요.
저게. 우리 삶과는 너무 동떨어지니까 기괴한 거죠.
메이크업을 받으러 갔을 때 정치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이제 20대 후반인 그 메이크업 해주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그럼 대통령 어떻게 생각하냐 물어봤어요. 근데 대통령 왜 바지를 거꾸로 입고 다녀요?
윤성원 평론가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보여준 것 중에 제일 기괴한 건 뭐예요?
제일 좀 인상적으로 남아있는 게 그 펠로폰네소스 전쟁사를 이렇게 들고 출국을 하는
텔레폰에서
맞아, 맞아.
모습을 이제 카메라를 의식하면서 그때부터 약간 그의 관종의 그의 느낌이 있었는데, 그때 중2병이라고 했었는데 안쓰럽다 그래야 되나?
느낌이 있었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난 이게 한동훈이라고 봐요. 실제로는 사실관계도 맞지 않은데 상대를 조롱하고 모욕하는 것밖에는 할 줄을 몰라요.
그리고 본인이 알고 있는 게 절대적인 지식이라고 생각을 하죠.
스스로.
그거는 누구도 그걸 교정해주지 않다 보니까 정말 잘못된 지식조차도 절대 지식이에요. 그것과 틀린 얘기를 도전으로 받아들여요. 어제 같은 경우도 아리백 그거 몰라도 되는 거 아니다.
그게 난 최근에 가장 기괴한 말이었어. 심지어는 국민의힘 기후정책을 발표하는 현장에서 한 말이에요. 아리백 알면 어떻고 모르면 또 어떤가. 사실 별거 아닌 얘기다. 이게 뭔 소리입니까? 지금도 모르고 있다고 생각해요. 아리백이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지.
윤석열 대통령이 모르는 거라고 니들이 공박을 했어? 그러면 이거는 별거 아닌 거여야 되는 거예요. 저는 이 사람 아리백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한동훈은 내가 봤을 때 눈치도 없다. 두 가지 금기어가 있어요. 윤석열 대통령에게는 아리백, 김건희에겐 디올백.
이런 식의 사고방식 있잖아요. 본인들이 생각하기에 정의고 본인들이 생각하기에 나쁜 거라고 단정 지으면 단정 지은 다음에 거기에 근거를 맞춰가는 방식이에요.
그게 특수부 방식이지.
검찰 수사 방식을
그게 특수부 방식이에요.
네.
그대로 정치에도 들이밀고 있는 거예요.
이 디올백 같은 경우는 그게 몰카 공작이라고 표현하지 않았다고 해서 법정 제재 받았잖아요. 그 인재개발원장은 재산이 몇십억 있는 사람이 300만 원짜리가 그게 무슨 명품이냐고 별것도 아닌 건데. 근데 이원석 총장 어제 10만 몇천 원짜리 그 김혜경 여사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냐 했더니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기들 빼고 항상 나 빼고.
자기들 빼고 내가 중요하다고 하면 중요한 거고 내가 중요하지 않다고 하면 안 중요한 거예요. 아리백 윤석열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몰랐으니까 안 중요한 거예요. 그게 진짜 중요하고 안 중요한지를 따져볼 필요도 없어. 이건 증거로 채택하지 않기로 했어 하면 증거가 아닌 거예요, 그냥.
나는 이 사진이 제일 기괴해요, 사실은. 보수의 권력에 작동하는 방식도 드러내고 있잖아. 후보들이 이 은총을 받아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한동훈은 은총을 나눠주는 사람이에요. 이 관계가 작동한다는 거 아니야. 강아지한테 먹이 주듯이.
강아지한테 먹이 줄 때도 보고 줘요.
눈을 카메라랑 마주치고 있어요.
이게 국민의힘이 지금 현재 권력이 작동하는 방식이다. 진짜 기괴하다.
저렇게 입으로 받아먹음으로써 저 사진이 완성됐다. 그리고 원희룡 장관이랑 같이 닭강정 먹는 사진 혹시 보셨나요?
아, 있지, 있지, 있지.
그것도 골 때립니다.
그거 없나?
원희룡 장관 뒷목을 이렇게 움켜쥐고 있어요.
여기 손으로 잡고 있어, 여기.
근데 손에 주름 진짜 많네.
후보를 띄워주러 갔어요. 그런데 비대위원장이 후보의 모가지를 잡아요.
뒷목을 잡은 거죠.
뒷목을 잡고 먹여주는 거예요.
심지어 검찰 선배야.
일반적인 인간관계에서도 상대방 목을 잡고 먹여주지 않아요. 자, 은총 받아라, 얘들아. 동물의 세계거든, 이거 완전히.
원희룡 그 후보가 서울대 법대 10년 선배예요.
사법연수원 선배고 검찰 선배고 학교 선배고.
과 10년 선배.
정치인 선배고.
어깨 위도 손에 잘 안 올라가고 함부로 모가지 잡지 않는단 말이에요. <laughs>
그리고 더 팩트에서 찍은 사진이 있는데 한동훈 장관 그 양쪽 눈 사이에 닭강정이 정확하게 위치해 있거든요.
예.
그 사진을 딱 보고 속으로 아, 도저히 당할 수가 없다. 이렇게 웃기기 시작하면 아니 닭강정을 들고 이렇게 아니 피지컬로 웃기기가 어딨어.